오버워치 티어 어디십니까?
브라보!
높지? 튀어. 아, 자꾸 왜 이런 데만 가?
아, 원래 저희 저런 데 갑니다.
오케이, 알았어.
원래 배그에 진짜 재밌는 곳은 이런 데만 가야 됩니다. 형님이 제일 좋아하는 데는 어디십니까?
난 짧아.
나 피스선호 마음.
짤파요?
어허.
음,
산호형 짤파는 좀.
형, 짱파면 실력 안 늘어요.
근데 사천 시간이라 그랬지 않아요?
어.
예, 근데 스쿼드 최대kill 이 킬이던데요?
어, 너 어떻게 알았냐?
야, 방탄 브라, 방탄 형님은
<laughs> 그, 그거 다 나오는데, 형님.
아, 다 나와?
다 전략이 있으신 거야.
음.
네. 아, 전략이 있으신 거구나.
어,
아니, 항상 이런 말 못 들어봤어? 마지막에 웃는 자가, 어, 이기는 거라고?
뭐요?
아, 뭐야.
어, 사 번 뭐야?
어, 뭐야. 추락? 좀만, 좀만 기다려. 살릴 테니까.
잠시만요.
Wait a minute.
오. 어, 영어 좀 잘하시네.
어, 아는구나. 네가 나의 발음을 알아버렸네. 어, 뭐야.
뭐지? 아, 아, 왜 때려?
잘 좀 하자. <clears throat>
알겠습니다, 형님.
아우, 양각 진짜.
치킨 못 먹으면 의미 없어. 알지?
음, 다 알죠. 형, 제가 저, 정말 치킨 먹어드렸잖아요. 봤죠?
뭐래.
와, 진짜 계속 나 쳐다보고 있네, 우지.
어, 무서워.
야, 너 뒤쪽에 사람 있어?
어, 양각이야, 나 지금. 아, 근데 사 번 살려드려야 돼. 맞다, 사 번 까먹고 있었다.
나 사 번, 사 번 나간 거 같은데?
나 사 번. 어, 야, 사 번 쪽으로 누가 간다. 야,
아, 아직도 안 살렸어, 왜? 이제 곧 죽어가네.
살리러 가는, 살려. 어, 얘 뭐야?
안 돼, 사 번 죽었어.
아,
아, 진짜 너네, 씨.
야, 여기, 여기 옥상에 누구 있어, 옥상에 누구 있어. 제발, 제발, 제발. 떨어졌다.
이건 아니지.
어우, 어우. 아, 기절시켰는데. Hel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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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 이쪽에 help 가능.
어딘데? 아, 그쪽으로 오세요.
여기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쪽, 이쪽, 이쪽. 이쪽 갈 것 같아. 야, 너 구상 있어?
어.
나도.
다 죽였어?
아니요, 형님, 지금 한, 한, 한 마리 살리고 있습니다.
아, 나 부상 없어.
아, 뭐야, 아니. 아, 뒤에 또 있다.
아, 왜 자꾸 죽어.
뒤에 또 있어. 아. 야, 여기 스트레스, 스트레스. 뒤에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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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뒤쪽 돌아서 온다.
야, 선 어딨어, 선 어딨어?
어, help me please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죽였네.
네.
이제 다 끝인가? 형님 구상 있으십니까?
브라보 끝!
어, 구상 여기 봐. 구상 여기 많아.
야, 드링크 줄게.
뭐야, 왜 템이 아, 아무것도 안 뜨, 여기 템 안 뜨는데요?
너네 다 먹어.
아, 였구나. 구상 좀 남겨주십시오.
야, 일로와, 구상 줄게.
Thank you, thank you.
구상 일부러 안 먹었어, 너희 때문에.
감사합니다, 형님. 이제 뒤에 있는 애들만 잡으면 되나?
끝 아니야?
끝인가? 형님, 그럼 승리의 기념으로 한 번만 쏴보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
뭐, 뭐가 오케이야. 어, 이거.
반동 강.
<clears throat> 자기장이,
자기야?
자기장, 자기장.
음. 말이 끊겨서.
너네 요즘 학교 생활은 어떠냐?
음, 음,
음.
공부 재밌어?
음,
그냥, 네, 그냥 재밌습니다.
네, 만족, 만족.
만족.
그래? <clears throat>
근데 가끔씩 약간 무서운 친구들이 있긴 있습니다.
음,
<laughs> 오늘도, 오늘도 죽을, 죽을 뻔했습니다.
오늘처럼.
왜, 왜?
한 친구가
사이, 저희 반에 사이코, 사이코가 있어요. 저희 반에 사이코가 있어요.
왜, 뭐, 뭐, 무기 들어?
아니, 진짜 사이코요.
어,
약간 조금 무서운데 뭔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삼백 원 남는다.
음. 이렇게. 삼 번 형님 삼 배당 드세요. 저는 이 배당 쓸게요.
와, 배려 쩌는 척. 음,
뭐야, 삼 번 형님 멀리 가셨나요? 그냥 제가 쓸게요.
어, 너네 써.
예.
사 번 형님, 억울하겠다.
제가 쓴 겁니다.
유레카. 와. 스쿨스. 스쿨스?
이렇게 모든 말씀이네. 아, 나 왜 이렇게, 역시,
다 털렸고.
형님 에란겔을 안 좋아하십니까?
아니, 난 다 좋아해. 난 가리는 거 없어.
아, 그래요?
어.
비캔디는 좀 약간, 약간 노제?
응, 길.
비캔디, 비캔디는 약간 다 존버니, 집이 많아서 존버하잖아. 그러다 보니까.
네.
어.
옳소, 옳소.
맞습니다. 산옥이 제일 꿀잼인 것 같습니다.
글쎄. 나 뭐, 다, 다 재밌어.
넌 봐.
바로 안 되네.
뭐라?
소방, 소방도끼.
그랬어.
형님 이거 소방도끼 받으셨습니까?
어, 받았어.
오.
어, 그보다,
저희 사 번을 위해 잠시 묵념을.
그러니까 사 번 너무 불쌍해요.
아니, 아니, 너네 꿀잼이라며.
<laughs>
<laughs> 어, 어, 어떻게 된 건데? 나 지금 심심해.
아, 형, 그럼 심심하면.
좋습니다. 이렇게 토크, 토크를 하면서 하는 것이 진정한 배그의 참맛입니다.
아니, 그건 맞는데.
맞아요, 맞아요. 그건 맞는데 뭐요?
아니, 어, 좀 얘기가 다르다잉? 알았어, 알았어. 넘어가자.
이히히히. 이거 보고 싶다. 이히히히히. 뒤에 보고 싶다.
<clears throat> 지금 우리 여기까지 갈래? 빨리 파밍하면서?
전 형님이 어디든지 가든 좋아합니다.
그래.
그렇지. 브라다. 에이.
야, 왜, 아, 야, 개머리판 내 거. 아씨, 갖고 튀었어.
혹시, 배를 필요한 사람?
저요, 저요, 미, 미, 미.
이렇게.
가자.
아, 형님, 개머, 개머리판 필요하십니까?
아, 난 좋지. 나는 엠포. 내, 내 최애캐야.
드리겠습니다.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어,
엠포가 있어야 돼.
저도 엠포인데.
너도 엠포야?
네.
엠포가, 엠포가 진정한, <clears throat> 어? 육군의 총이지.
맞아, 맞아.
어, 형님, 베린이시죠?
꽃이지. 어?
형님, 베린이시죠? 일로 와보세요.
왜? 왜?
이거 엠포에다가 다 세요. 이거 반동 거의 다 잡아주는 거예요.
꺼져? <laughs> 어.
형, 형님, 근데 엠포라면서 왜 에이케이 드세요?
아니, 엠포가 안 나와서.
아, 형님, 스커스에 치크 패드 드릴까요?
어, 그래, 그래, 줘.
진짜 반동 많은 총을, 원- 아, 반동 잡는 건 하프릭이 제일 좋은데. 뭐 모르시나 보네.
나는 <clears throat> 색깔도 따져.
아, 색깔도
어,
잠시만요.
많이 따지시네요.
난 당연히 색깔이 있는 거 별로야. 어,
털렸네요, 형님.
그러게.
어, 근데 털렸는데 왜 옥탄이 왜 이렇게 많지?
야, 그래도 엠포 하나 떨궈져 있으면 얘기해줘.
알겠습니다. 형님, 근데 콩비지는 안 쓰십니까?
콩비지? 콩비지보다는 엠포가, 음, 뭐니 뭐니 해도 엠포지.
그렇지. 아이고.
야, 병준아, 나 배율 좀.
응.
배율, 배율, 배율. Thank you very much.
음, 팔개 동생 왔네. 어, 야, 야, 어디가. 가자. 자, 빨리 들어가야 돼, 이제.
가자, 가자.
아씨, 배율도, 배율도 없고.
제가 또, 아니, 배율이 없다니. 그걸 왜 이제 말하십니까?
근데, 근데, <clears throat> 너희 <clears throat> 군대 가면 이제 좋겠다. 몇 년 있다가.
그러게요.
음. 밥 나와, 어, 재워줘, 옷 줘, 얼마나 좋아.
어허.
잠깐만. 여, 여기에서 잠, 대기할래?
존버요?
어. 내가 뭐 싸우는 거 좋아해?
갑자기요? 네. 원래 배그는 싸우는 게임 아닙니까?
배그는 파밍 게임 아니야?
파밍하고 싸우는 거죠.
싸움 뭐 몇 초 싸운다고.
죽이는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?
음, 그건 맞지.
아니, 근데 여기 너무 중꼬박입니다, 중꼬박.
와, 김무고 박지.
활개 어여와라.
맞다, 준영이가 나 한 번만 봐준대. 어, 잠깐, 뒤에 총소리.
헐, 나는,
몰라, 넌 주, 넌 주, 너 익육치킨 만들 수도 있어.
나는, <laughs>
근데 준영이 나 일십했어, 근데. 내가 일십했어.
와,
해야겠다.
뭐지, 프라다. 방탄형,
어, 뭐, 말을 해라.
어벤져스 봤어요?
어?
어벤져스.
아니, 못 봤어.
아, 파라다이스 이쪽, 이쪽 붙어주세요, 파라다이스.
헐,
아, 왜 거기에서 또 싸워?
아직 안 썼어요. 형님 킬 하셔야죠.
아니, 나 꼭 그렇게 안 해도 돼.
평화주의자입니까, 형님?
아니? 난 내 앞에 나타나는 것만 죽여.
오.
어, 약간, 직진형이네.
어, 네가 좀 아는구나. 남자의 인생은 직진이야.
오.
<laughs> 오빠꾸. 근데 여기 뭔가, 필이 안 좋아.
어씨. 어?
어허.
뭐야?
<laughs> 저희 사랑 고백입니다.
캔티드 누가 버렸지? 아, 개꿀띠.
내가 버렸어. 네 먹으라고.
형님, 캔티드 개사기인데 모르십니까?
알아.
캔티드 장착만 해도 빨라지는 거, 이거.
알아, 알아. 네 쓰라고.
이 엄청난 사기꾼. 감사합니다, 형님.
여기가 더 좋다. 구찌, 구찌, 프라다, 프라다.
근데 파라다이스는 왜 들어가는 거냐?
저희 선우 형님이 가자고 하셨습니다.
파라다이스 개꿀잼 맵입니다. 약간 자리만 잘 지키면은 치킨은 꽁입니다.
저 얼굴도 꿀이야.
아니, 여기 뭐 이쪽으로 자기장에 빠지지도 않는데 무슨 치킨이 꽁이요.
이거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어.
네, 어차피 근데 아, 앞에 애들 없어갖고 그, 오른쪽 쪽에 있어갖고 좀 더 이따 가도 될 것 같은데.
아, 그러자고? 너의 의견에 따를게.
좀 더 이따 갑시다.
유튜.
예.
선우 형님이 또 배그 고인물이셔서.
아, 호.
질러!
야, 난 따뜻하게 해줬어.
야, 손잡이 하나 수직 나오면 좀 챙겨줘라. 카구팔?
형님, 수직, 수직보다 하프가 더 좋습니다, 형님.
야, 그래. 야, 저기 사람, 저기 사람. 야, 저 사람, 뒷마당 사람, 뒷마당 사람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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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고 있어? 어, 확인, 확인.
저 뛰잖아, 저기 뛰잖아. 앞에.
쏘자, 쏘자, 쏘자. 야, 이거 쏘지 말아봐, 쏘지 말아봐.
아, 기다려봐. 어, 야, 이쪽으로 올라오는 것 같아.
아직, 아직, 아직 쏘지 말아봐.
야, 쏘아야 되는 거 아니야, 저 정도면?
어, 쏘- 한, 한 명만, 어, 야, 야, 한 명 더, 한 명 더 가. 스쿼드야, 스쿼드야. 무조건 줘야 돼.
그래, 알아. 내가 말했잖아, 스쿼드. 야, 쟤네 그냥, 야, 얘부터 죽일래?
아, 한 명 더. 그냥 얘, 얘 죽인다. 여기 있는 얘.
잠깐만, 잠깐만, 어디, 어디. 아이씨.
야, 야, 한 명 기절.
저기, 능선 너머에 있어. 야, 너 빨리 좀 숨어봐.
야, 너 일단 이거. 야, 좀 봤다, 쟤.
아, 이거 왜 쐈어? 우리 이름 자기장 어떻게 알아?
한 명 더 기절, 한 명 더 기절. 두 명 기절이야.
어, 어.
이거, 이거.
뭐야, 한 명 어디 쓴 거야?
야, 야, 연막이야? 내가 너 뿌려준 거. 뭐야, 왜 나한테 뿌려? 뭐야? 아, 한 명 바로 앞에 있다. 형님, 형님, 뒤치기 가능하십니다.
어.
형, 형님, 백업 좀 부탁드립니다.
음. 찾고 있어.
한 명 더 기절.
어.
형님, 이거 밀어야 된다, 형님, 이거.
확킬 됐다.
형님처럼 밀어야 된다, 하나입니다.
아, 한 명 남았어, 한 명. 야, 한 명 다 맞아, 나이스.
기절, 기절. 야, 야, 한, 한 명 더 있다.
어, 뭐야. 두 명인데?
어, 바로 앞에 있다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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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더 있다. 뭐야, 뭐야, 뭐야. 한 명 더 기절, 한 명 더 기절.
어디 있지?
형, 형님, 그쪽, 그쪽 앞에 조심하시오.
확인.
어, 그냥 들립시다, 들립시다.
야, 몇 명 죽이는 거야, 이거?
크, 이게 제 실력 아니겠습니까, 형님.
야, 야. 야, 한 명 더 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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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더 기절.
이겼다.
어, 커, 커, 커.
끝!
나이스.
와, 이게 나이스.
야, 내가 뒤치기, 뒤, 야, 씨, 내가 뒤치기 해준 거 그게 크지.
아니, 이제 피지컬 보셨습니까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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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장씨.
이거 아픕니다, 아픕니다. 조심하십시오.
어, 야, 빨리 가자.
어, 아파. 나이스.
가야 돼, 가야 돼.
다들 몇 킬씩 하셨습니까?
육 킬입니다.
나, 난 모르겠어.
오 킬입니다.
좀 했어.
<laughs> 형님, 이 킬 아니십니까?
어?
아, 형님, 제가 최대kill 오늘 십 킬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.
아니, 내가 뒤치기 해서 너네 사는 거야.
그건 맞습니다.
아, 그러십니까?
음.
형님, 제가 근데 엄청 기절시킨 건 맞지 않습니까?
어, 그건 맞아. 근데 쟤네 겁나 많, 더 많았어.
맞다, 쟤네 두 스쿼드 있던 것 같은데.
그래요?
어,
나 한 다섯 명, 다섯 명 기절시킨 것 같은데? 네 명인가? 다섯 명인가?
내가 다섯 명 킬.
형님, 조심하십시오. 네, 치코리타 조심하십시오.
아,
어. 너네 뒤에 따라가고 있잖아, 뭐, 어차피.
아, 다, 이거 도로 건너야 될 것 같아.
내가 왜 너희랑 안 붙어가는 줄 알아?
어, 뗏목이네. 야, 이거 저기 올라갈래?
아,
올라갈 수 있지 않냐?
아, 뗏목 있을걸?
공장 위에?
조심해, 조심해.
아니, 어디로 빠질지
나
뗏목 있을 것 같아.
모르잖아.
저기 공장, 야, 저기 공장 위에 올라가 보자.
좀 더 기다려보자, 여기서.
일단 우리 이거 도로 건너야 돼.
아, 왜 벌써 가?
너무 위험해. 도로 건널 때 이거 나중에 불리해요.
그래, 그럼 미리 가.
잠깐만, 저기.
집 안으로 들어가자.
야, 저기. 야, 이거 이백육십 방향에 보급 먹려 있는데 집 쏠까?
보급 먹으면 써야지.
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쟤 나 본 것 같아.
어, 나 저기, 저기 올라갈래. 어디, 어디, 어디 있는데?
이백오십, 이백오십 보급 있어. 여기 도로에서만 보여.
아씨, 오탄 못 챙겼다.
진짜 기어서 간. 야, 야, 뗏목 위에 있어, 뗏목 위에 있어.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네 앞에 공장에.
공장 위에 있다고?
어, 네 앞에 공장 위에 있어. 봤어. 형님, 삼만형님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그 위험합니다.
어.
공장 위에 있다, 조심. 너 공장 위에.
나 이거 껴야 되는데? 나 이 공장 위에 올라갈 줄 아는데.
어, 잠깐만. 아, 저 공장 떡상했다. 공장 조심.
일단 공장 들어가는 게 낫지 않냐?
공장에 있어.
아, 이거 더 위험한가?
어, 그게 더 위험해. 걔 내려올 때 쏘자.
일단 이 뗏목이 많아. 확실한 거. 못, 쟤 안 내려오지. 못 내려, 안 내려와도 그 자리량이 좋은데.
그러게. 포, 아, 폭만 있으면 또.
소, <clears throat>
나포 있긴 한데, 어디에 던져야 될지 모르겠어.
나 한번 쏴봐. 바로 위에 있어.
옆에 뗏목이 뭔가 불안하다. 아, 옆에 공장이.
지금 다 양각이야, 이거.
야, 여긴, 이거, 이쪽에 있어.
야, 조심하자.
형님, 채팅방에서 저 잘한다고 안 해줍니까?
어,
네?
어.
어허, 어, 이 정도 프로, 프로 선수급인데, 딱.
어, 아이, 뭐, 씨. 요즘 배그 고인물이야. 야, 위에 언덕 줘.
어, 저 옆, 옆쪽에서. 어, 뭐야, 뒤에 쏜다. 오우.
야, 좀 와야 돼. 큰일 났어, 되는데.
그걸 왜 건드지?
야, 일단 너네 피부터 채워라, 일 번아, 너는.
깝치네. 알겠습니다.
어.
형님, 컷! 한 명 컷!
어, 그,
무조건 경복선다, 형님. 어, 뭐야, 나 왜 컷. 나이스. 형, 공장 있습니다, 공장 있습니다.
응, 공장. 빨리 이거 공장 수타.
도박, 도박 가보자. 한번 수류탄 던져보자. 아, 저, 씨, 공장 진짜 너무 낮은다.
야, 일단 풀도핑하고. <clears throat> 야, 저기 있다. 나무.
아, 아, 확인했어요, 형님.
한 명 더 컷, 한 명 더 컷.
어, 그.
이렇게 많이 하네, 오늘.
팔 킬, 팔 킬. 돌 쪽에 있어요, 돌 쪽.
야, 이제 삼 대 삼 같은데?
온다, 온다, 나왔다.
아닌가?
저쪽 온다, 저쪽 온다. 오씨, 나 쟤막 났으면.
어, 쐈다.
에?
쌌다고요?
아니, 아니. 쟤, 쟤네가.
<laughs> 지렸습니까, 형님?
네, 네, 공장 내려왔어요, 공장 내려왔어요. 나이스, 나이스.
어.
컷, 컷, 컷.
어.
오케이.
아, 뭐야, 라스트 돌, 라스트 돌. 돌 뒤 와야 돼요.
이거 양각 잡으면 될 것 같은데?
어, 뭐야! 아!
아, 박스 나와, 뭐야, 박스 나와!
오케이.
나이스!
어, 잘했어. <clears throat> 어, 너, 너네 좀 한다잉? 마음에 드네.
나이스.
육 킬!
킬, 구 킬.
아, 뭐야, 나 이것밖에 못했어? 어, 수고했어.